아니, 황희정승 오셨다고? 우리 남원에? 야, 나 나가라고? 아따, 나보고 나가란디. 쑥스럽습니다. <laughs> 아따, 아, 요라고 날씨도 좋고 물도 좋고 사람 인심 좋은 이 남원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니 그 기쁨 말로 다 할 수 없구만이라. 여러분 박수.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 여기는 뭔 일로 오셨어? 예? 문학객 야행? 야행이 뭐예요? 저녁에 뭐 하는 거예요? 저녁에 뭘 합시다 이거요? 잘 오셨네. 근데 뭐 황희정승? 아, 황희정승! 그러면 참말로 잘 오셨구만. 여기서 그 황희정승 공연을 한디야. 공연 참 재밌다더만. 여러분도 박수 많이 치고 봐주시오. 잉? 그러면 우리가 준비한 굿판을 열어보기 전에 우리 마당극에서 꼭 필요한 거 우리 침새를 내야 하잖아요. 우리 침새 한번 배워봅시다. 잉? 자, 얼씨구!
얼씨구!
한 번 더. 얼씨구!
얼씨구!
흥을 돋궈서 지화자!
지화자!
좋다!
좋다!
아이고, 박수! 여러분 참말로 잘해요. 이렇게 잘하는 관객들 내가 처음 봐보라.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진짜 굿판을 한번 열어봅니다. 자, 우리가 준비한 굿판은 바로 조선에서 돌아온 황희정승! 황희와 놀자! 아이씨고!
광통루에 전해오는 재미난 이야기 무엇인가 들어보소 보고 가소 기막힌 이야기 여기 있네. 유배오신 황희정승 광통루를 세우시고 남원고을 광통루는 광한루원 시초되니 청년성비 황희정승 광한루의 황희정승 모두 모여 신나고 재밌는 이야기 듣고 가서 황희정승 황희정승 황희정승이 간다.
전 세계에 방영되고 있는 황희정승 이야기를 관람하고 계신 관객 여러분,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만담꾼 해설위원 입담꾼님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황희정승과 태종 임금과의 관계, 그리고 왕권의 다툼과 유배까지 이어지는 극적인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간단 명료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황희정승을 좋아하는 태종임금. 하지만 이를 시기 질투하는 간신들 간의 이권 다툼, 그리고 세자 책봉까지 이어지는 숨막히는 사건과 접전이 예상됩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 황희정승 선수부터 만나봐야 할 텐데요.
모름지기 지피지기, 나를 알고 주인공을 알면 또 공연을 재밌게 관람할 수 있는 법이죠. 먼저 방촌 황희정승 선수 만나보시죠.
말씀드리는 순간 방촌 황희 선수 등장하려 하는데, 그렇죠. 시청자 여러분들의 박수가 없으니까 황희 선수가 등장할 수가 없죠.
박수 나와야죠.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옵니다.
나오네요.
저 걸음걸이를 보십시오. 인품과 인자함이 느껴지는 걸음걸이.
학식과 소신이 없으면 저런 걸음걸이가 나올 수가 없죠.
저걸 무엇인가요?
나오네요.
부채벽이 기술 들어갑니다.
오늘 아낙네들 마음 모두 훔쳐가겠는데요.
아, 자, 그럼 방총 황희정승 선수 프로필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으로 따지면 중학교 1학년 정도 되는 나이 14세에 과거 시험을 치러 패스하고 27세에 문과에 급제합니다.
와우, 공부 오지고요.
28세에는 성균관 학관으로 임명, 본격적인 관직 생활.
와우, 학식 질고요.
30세가 되던 해 고려가 망하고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하게 되면서 우리 황희정승 선수는
고려의 신하가 어찌 두 임금을 섬기겠습니까?
확고한 신념 쩔고요.
그리하여 두문동으로 들어가 은둔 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태조 이성계는 경학이 맑고 수행이 단정한 엘리트를 채택하고 영입하려 하지만 응하지 않았다는 말씀.
하지만 두문동 선비들의 간절한 청과 임금의 부탁으로 황희정승은 그곳을 하산하여 세자를 가르치는 우정자
세자의 쌤이 되는 것이죠. 황희정승쌤, 줄임말로 황쌤.
황쌤! 하지만 이성계의 해코지가 만만치 않았을 텐데요.
그렇죠. 이성계는 두문동을 불태워 선비들을 끌어내려 하지만 그 선비들은 그곳에서 순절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그 유명한 두문불출이라는 사자성어가 유래된 것이죠.
두문불출! 와우! 그렇게 깊은 뜻이 이렇게 세자의 쌤이 되어 정승만 24년 근무하고요.
그렇게 깊은 뜻이 영의정 18년.
어? 그런데 이게 무슨 날벼락 같은 일입니까? 갑자기 유배?
아니죠. 남원으로 유배, 파주로 유배되었다가 남원으로 유배되었죠.
그런데 잘 지내시다가 왜 갑자기 유배가 된 거죠?
이 부분은 준비하신 영상 보시면서, 자, 준비되셨나요?
예, 예. 아, 여기 있네요. 네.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와, 네.
자, 황희정승 5부작 중 2부 태종 임금과의 갈등. 자, 보시죠.
자, 지금까지 광한루원에서 캐스터 만담꾼 해설위원 입담꾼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